자, 이번 시간에 한문문법 46페이지 펼쳐봐 주시면 우리 익힘문제 1-2에서 7번에서 10번까지 그 나오는 낱말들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46페이지 펼쳐봐 주시고 6번, 7번에 보면 동그라미 1 해가지고 최면이라 최면. 최면을 걸다 이랬죠. 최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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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채는 재촉하다, 재촉하다. 재촉하다는 것이 순 우리말입니다. 잠을 재촉하는 최면이에요. 요것이 설명어, 요것이 목적어. 그죠? 그 다음에가 제안, 제안, 제안. 요거는 우리 제시하다, 제시하다. 이거는 뭐 생각안도 되고요. 안건, 제시하다, 설명어, 안건, 목적어. 그 다음에 위법, 위 간체로 쓰겠습니다. 위법. 요거는 어기다. 저 위, 어기다. 설명어, 법을 어기다. 목적어. 설명어 다음에 목적어가 오는 것이 원칙적인 어순이죠. 그 다음에 이제 헌신, 헌신, 헌간체 이렇게 쓰고요. 이건 바치다죠. 바치다. 설명어, 몸을 바치다. 헌신. 신이 목적어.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 합장. 합치다, 장. 손바닥을 합치다. 합치다가 타동사로서 설명어. 장이 손바닥이 목적어. 그 다음에 조어. 조. 어. 요거는 이제 낚다, 또 낚시질하다. 물고기를 낚다. 이게 설명어, 어가 목적어. 물고기를 낚다 또는 낚시질하다. <coughs> 그 다음 추적. 추적.
적. 추는 쫓다. 쫓다. 이게 자취. 자취죠. 자취를 쫓다. 이게 설명어 쫓다가 설명어 추. 자취가 자취적 이렇게 쓰기도 하고 요렇게 또 자취적을 쓰죠. 이렇게. 예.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가 집필. 잡을 집자 간체 이렇게 쓰고요. 부필. 부필의 간체는 또 이렇게 써요. 집필 잡다, 붓을 잡다, 잡다 설명어 필하는 것이 부실, 붓을 하는 목적어니까 오. 붓을 잡다가 지금은 뜻이 전용이 됐다 그래요. 전용, 전용 뜻이 전용이 됐다. 이래가지고 지금 뭐지? 글을 쓰다 이런 뜻이죠. 그죠? 글을 집필하다, 글을 쓰다 그런 뜻으로 집필을 쓰죠. 글을 쓰는 거. 그 다음에 동그라미 9번 뭐 배금, 배. 이거 숭배하다, 숭배하다 배. 금은 돈이고요. 돈을 숭배하다. 숭배하다가 설명어 돈이 목적, 배금. 동그라미 10번 환언. 환자 요래 되는데 간체는 요 모양이 요렇게 달라져요. 또 앙자같이 쓰죠. 환언. 바꾸다. 바꿀 한자죠. 바꾸다 설명어 언 목적, 말을 바꾸다. 환언이죠. 그 다음에 8번에 1번 보겠습니다. 보면 괄목, 괄, 목, 괄, 목. 이거는 우리가 눈을 비비다, 비비다. 비비다가 설명어 눈이 목적어네, 그죠? 우리가 괄목 상대하다 이러죠. 괄목 상대하게 사람이 뭐 되죠? 그래서 괄, 목, 이, 견, 상대. 근데 지금 뭐 이하고 견하고 이게 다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우리 괄목 상대 이렇게 쓰고 있어요. 눈을 비기고 상대방을 본다. 무슨 뜻이죠? 남의 학식이나 재주가 놀랄 만큼 부쩍 는 것, 그걸 갖다 괄목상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가 8에 동그라미 2번 시정. 시정. 시는 베풀다 설명어, 이건 정치정자지요. 정치를 베풀다. 목적어. 그 다음에 가열, 가하다, 더하다, 열. 열. 열을 더하다. 여기 가하다, 더하다 설명어 열이 목적어. 그 다음에 지기. 지기. 요거는 자신, 자기. 자기를 알다 설명어 목적. 또 알다도 되고 또 알아주다. 자신을 알아주다. 알아주다. 또 설명어. 이거는 자신을 알다도 되고 자신을 알아주다도 되고 두 개 다 뜻이 됩니다. 알다, 알아주다 해서 두 가지 다 뜻이 있습니다. 어쨌든 설명어 목적어죠. 목적어를 필요로 한 설명으로서 목적어를 필요로 한 동사를 타동사. 예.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 보면 이간, 리간체를 썼어요. 리간. 우리 이간질 한다 그러죠. 예, 갈라놓다, 떼어놓다, 갈라놓다, 떼어놓다, 가르다. 사이를 갈라놓다, 떼어놓다, 가르다. 이게 이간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뭐예요? 설명은 사이란 것이 목적어 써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9번 가겠습니다. 9번 동그라미 1번 하야, 어떻게 하야 한다 그러죠. 하야. 요 내려가다 하는 야는 시골이라는 뜻도 있고요. 또 우리가 보통 말해 민간이라는 뜻도 있어요. 이거는 뭐가 될까? 민간으로 하는 어 하는 거 전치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전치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골로 내려가다 민간으로 내려가다. 그래서 요 전치사 플러스 체언으로 된 체언부사 객어죠. 객어. 그죠? 여기 설명하고 여기 객어죠. 객어. 객어는 체언부사어. 부사어잖아요. 부사어는 용언, 곧 동사, 형용사, 지정사를 꾸며주는 수식하는 문장성을 부사라고 그러죠. 여기 다 체언부사어 객어죠. 그 다음에 귀가, 귀간체를 쓰겠습니다. 이것도 돌아가다, 집으로 이래 될 거 아니에요. 집으로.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다. 어가 생략되어 있죠.
요것도 전치사와 치비란 체언으로 이룬 체언부사 격어지요. 그렇죠? 설명을 뒤에 놓이죠. 요 어, 우, 호. 요 전치사 세 개는 서로 통용을 하는데 서로 막 바꿔 쓴단 말이에요. 하는데 이거는 본래부터 전체, 본래 전치사인 거죠. 본래 전치사와 체언으로 이루어진 체언부사 격어는 일반적으로 설명을 뒤에 놓는다. 설명을 뒤에 놓는다. 이게 설명이잖아요. 뒤에 돌아가다. 그죠? 그 다음에 등산, 산에 오른다 이 말이죠. 등, 산 오르다. 근데 산에 이래야 될 거예요. 산에, 그죠? 산에, 산에 오른다. 이게 설명어고, 그죠? 이것이 뭐예요? 격어죠. 체언부사 격어죠. 그죠? 산에. 체언과 본래 전치사와 체언으로 이루어졌죠. 요 어 대신에 뭐를 쓸 수 있어요? 우를 써도 돼요. 또 호를 써도 됩니다. 생략된 거를. 그 다음 동그라미 4번 입학. 이건 들어가다고요. 그죠? 들어가다 입다. 이거는 학교 학자예요. 학교에 들어가다. 그죠? 학교에. 요거 체언부사죠. 본래 전치사와 체언으로 이루어진 본래 전치사죠. 학교에 들어가다. 에. 그 다음 환속. 환속. 이건 돌아가다. 요 속은 속세 또는 속긴. 속긴. 속세로 돌아가다. 어가 생략돼 있죠. 그것도 그렇죠. 어가 생략돼 있던 결국 뭐예요? 체언으로서 체언 그 자체가 어떻게 해요? 체언부사 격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죠? 속세로 돌아가다. 속인으로 돌아가다. 중이 성녀가 속세로 돌아간 걸 다시 성녀가 다시 속인이 되는 거를 이걸 환속한다 이랬죠. 환속. 그 다음에 낙제. 락이죠. 락, 락, 제. 제. 이건 과거 시험, 과거제. 과거에 떨어지다, 과거에 떨어지다, 과거에서 떨어지다. 이것도 체언이죠. 본래 전치사와 체언으로 이루어지는 과거 시험에서 떨어지다. 그냥 우리가 보통 시험이라 해도 돼요. 그냥 제를 시험, 시험에서 떨어지다. 과거에서 떨어지다. 락은 떨어지다는 설명하고, 그죠?
자, 그 다음에 낙제, 그 다음 참정. 우리 참정한다. 참은 이거 참여하다, 참가하다. 이건 정치에 참가하다. 그죠? 참여하다가 이게 설명하고 정치에 하고, 그렇죠? 본래 전치사와 체언으로 이루어진 체언부사, 격어죠. 그죠? 정치에 참여하다. 그 다음 8번, 동그라미 8번 면학, 면학. 힘쓰다, 배움에, 학문의 배움에, 어가 생략되죠. 그죠? 그죠? 이것도 본래 전치사 체언으로 이루어진 격어. 이것이 면이 설명하고, 요 격어죠. 격어. 격어. 또 체언부사를 여기서는 M2라 영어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 동그라미 9번은 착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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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간체했어요. 착, 이건 어떻게, 도착하다. 이르다, 닿다. 어디에 있어요? 묻, 육지, 묻, 해. 도착하다 이 말이죠. 그죠? 어륙인데 여기서 어가 생략돼 있죠. 그죠? 체언부사죠. <coughs> 체언부사입니다. 이것이 도착하다가 설명하고요. <coughs> 그 다음 재경 있다. 서울에 있다. 생략되죠. 서울에. 이것이 본래 전치사 서울이란 체언으로 이루어진 체언부사 격어고, 요거 제가 설명하고, 이것은 요 절이 꾸며진 거죠. 저기 뒤에서 꾸민 거죠. 그 다음 10번 보겠습니다. 동그라미 1번 보면 착석. 우리 착석이란 말 쓰죠? 종종? 아유. 물론 옷을 입는 거, 모자를 쓰는 거, 신발을 쓰는 거 다 착이에요. 자, 근데 이때 이제 우리 이제 위에서도 또 착이 보니까 어떻게 도착하다, 무태 도착하다, 이르다, 자리에 이르다. 이때는 앉다, 자리에 앉다, 자리에 하고 이게 생략돼 있죠, 그렇죠? 전치사와 체언, 명사로 이루어진 체언부사, 격어부사가 요거죠. 어가 생략돼 있지만은 이것이 뒤에서 꾸미죠. 그래서 오늘 격어 M2, 격어 돈 체언부사. 그 다음에 환향, 환 간체를 쓰고요. 향, 향도 간체를 쓰고, 향 이렇게 간체를 씁니다. 환, 환 돌아가다. 이건 고향 향자지. 고향으로 이제죠. 고향으로, 고향으로 돌아가는 어가 생략된 체언부사죠. 그죠? 이것이 설명하다 그죠. 고향으로 돌아간다. 그 다음 적위, 적, 적, 위. 적 하는 거, 이거는 자리에 나아가다. 자리에 나아가다. 위 한 거는 지위, 예, 지위, 지위에 나아가다. 또는 임금의 자리, 제위, 제위에 나아가다. 임금의 자리가 적이죠. 임금의 자리에 이게 생략되어 있죠. 그죠? 어위 하는 거. 이게 격어죠. 본래 전치사 체언으로 이루어진 격어죠. 본래 자리로 나아가다. 이것이 설명이죠. 그죠? 임금의 자리에 오르는 것이 적이죠. 그 다음에 4번 등장. 등장. 자, 오르다. 이때 장은 마당장, 뭐 이름 좀 이상하죠. 무대, 어떤 무대, 춤출 무자에다가 대, 대 간체를 쓰죠. 무대에 어가 생략됐죠. 무대에 오르다가 등장이죠. 이것도 본래 전치사와 체언으로 이루어진 체언부사, 오르다가 설명어. 이것이 체언부사어, 부사어니까 등을 꾸며주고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경. 하경. 요건 내려가다. 이거는 이제 서울이죠. 서울로부터, 서울에서부터. 요거는 서울에서부터. 우리 주로 그 서울에서 이 말을 쓰죠. 그죠? 에서부터, 에서란 뜻의 어가 여기 생략됩니다. 서울에서 내려가다. 서울에서부터 내려가다. 이거 체언으로서 하라는, 이때 하는 내려가다라는 동사 설명합니다. 이거 꾸미주고 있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1-2 익힘문제 7에서 10번까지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